됐어요, 됐어요.
뭐냐면 갑자기 보니까 이게, 이게 디엑스다 보니까 옆에, 옆에 딱 보니까 효성중공업에는 갑자기 육천사백 올라간 게 나오잖아요. 태극스타가 등장된 거죠. 이게 이게 뭐, 무슨 효성. 야, 이게 상당히 좋은 효성. 이거 그런 거 효성중공업이라는 중공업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효성중공업. 효성중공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이제 보면 나타나요. 효성중공업. 여기 뭐가 있거든요. 이게 뭔가 하나 보자고요. 아, 효성중공업 나타났습니다. 오늘 보니까 다른 건 다 떨어졌는데 이것만 딱 빳빳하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 뭐든지 물건이 되려, 물건이 그 일을 하려면 뭐냐면 빳빳하게 세야 일이 됩니다. 이게, 이게. 근데 외국인 보니까 딱 보니까 외국인 사고 기관도 사고 있어요. 아, 이거 엄청난 좋은 종목이 있다. 그러면 이걸 저는 어떻게 보냐면 딱 효성중공업 떴다는 것은 수소가 앞으로 장사가 된다. 이게 수소, 수소가 이제 수소에서 가장 경쟁력 회사가 효성입니다. 효성. 효성. 효성이 아주 수소에는 아주 상당히 그 특화되어 있어요. 수소 저장장치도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이 판매도 효성중공업에서 뭐냐면 그 수소, 수소가스를 갖다가 그 주유소처럼 이렇게 공급하는 회사가 이 회사예요. 완전히. 근데, 근데 이 회사는 뭐냐면 문제는 뭐냐면 배당금이 없어요. 그 주가가 십팔만 오천, 십팔만 원짜리인데 배당 얼마냐? 칠십일 원밖에 안 돼. 칠십일 원. 칠십일 원밖에 안 되고, 여기 칠십일, 요거 안 돼. 아직까지 하나 아닙니다. 올해 칠십일 원 배당을 줄 정도 여기 있는데, 이런 짓을 우리가 하기에는 상당히 껄끄럽다 이거죠. 알겠습니까? 그럼 뭐냐? 이 회사의 주주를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이 종목 분석이라는 걸, 종목 분석으로 들어가요. 종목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지금 저, 종목 분석이라는 걸 딱 눌러보면요. 여기서 여기 이름이 나와요. 여기 그 효성 일 인이 뭐냐, 여기 이, 이 회사 주인이 누구냐? 주가 오르면 그 회사 주식 갖고 있는 사람이 돈 벌 거 아닙니까? 누가 돈 버느냐? 일반인 이 사람이 돈 벌어. 효성의 십삼 인이 갖다가 오십사 점 육삼 퍼센트 갖고 있어요. 거의 육십 퍼센트 갖고 있다는 거죠. 주인, 알겠습니까? 이 사람이 돈을 버는 거야. 한 주당 육천사백 원씩. 엄청난 돈을 벌고 있는 거죠. 이걸 지주회사라고 해요. 효성. 효성을 갖다가. 효성, 효성. 근데 요거 이제, 이 효성, 효성이라는, 효성이라는 글씨가 나오지 않습니까? 효성은? 그럼 이제 연금에서도 십일 점 팔일 퍼센트 자사주도 있는데 여기 합치면 이게 육십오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정도가 이, 이 효성 갖고 있는데, 하여튼 약 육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는데, 이때 나오는 요, 요걸 추적합니다. 이게. 효성, 요, 효성, 요, 요 안에 있는 효성, 효성이라는 회사를 쳐보자고, 효성을. 자, 효성. 효성 한번 쳐보겠습니다. 효성. 그래서 효성을 칩니다. 효성 꼭대기 있죠? 효성. 자, 효성.
효성 보니까 주가는 빠지는데 <laughs> 돈은 벌었는데 주가는 빠지, 싸, 천삼백 빠지지 않습니까? 그죠? 효성 중공업 들어갈 것이 아니라 일로 들어, 우리는 일로 들어가야 돼요. 왜? 연말 배당금 때문에. 이게 보니까 얼마예요? 이게 <coughs> 외국인들은 벌써 알고서 메릴린치라는 미국 회사와 모건스탠리 회사가 이, 이 주식을 사서 모으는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언제 오냐? 하루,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오 일, 엿새, 일주일, 이 주째 이거 사 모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걸, 이걸 김흥환 형은 몰라요. 이거. 알겠습니까? 이런 걸 들어본 적 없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래갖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기차게 사서 모으고 있더라고요. 누가? 메릴린치, 모건스탠리, 얘들이 미국 거대 자금이 이걸 사서 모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봉은, 일봉을 보면 이렇게 일본 주가 빠졌는데 이렇게 있는데 외국인 사, 싸게 사서 이제 이렇게 돈을 벌려고 하는 거죠, 이제. 근데 이건 어떤 회사냐? 배당금 얼마냐? 사천삼백? 배당금 얼마냐? 이거 적어놓으세요. 하여튼 잠깐 효성이라는 걸 한번 적어놓으세요. 그러고서 사천삼백삼십삼 원이라고 적어놓으시고, 음, 그 다음에 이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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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릴린치 요 과정을 이렇게, 이걸 그냥 복잡하니까 그냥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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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외국인이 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근거에서 아, 이 종목을 골라낸 거예요. 알겠습니까? 아, 앞으로 효성이라는 종목이 많이 올라가겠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이미 돈을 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주가는 빠졌어. 우리한테는 찬스가 온 거죠. 그래야 그래요. 빅 찬스, 큰 찬스가 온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께서 이 주식 효성이라는 종목을 갖고서 놀면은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그럼 왜 그러냐? 이게 이제 따져보면 여기서 그 따져보면 이게 이제 빈살만까지 올라가야 돼요. 빈, 윤 대통령이 빈살만 대통령, 빈살만 그 왕세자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 왕이 있는데 왕세자예요. 근데 그 사람이 실권을 갖고 있어요. 경제권을 갖고 다 갖고 있어요. 근데 돈이 엄청 많습니다. 예, 미국 돈보다 더 많은 돈을 갖고 있어요, 걔들이. 그래서 그걸 이제 보면은, 음, 거기까지 나가면 힘드니까 여기까지만 하죠. 끊겠습니다. 예, 예. 그건 나중에 동영상.